혹시 사랑하는 손주에게 예쁜 사진 여러 장 보냈다가 할머니, 사진 폭탄 그만 보내세요 하는 핀잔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즐거운 마음으로 보냈는데 알림이 계속 울려서 자녀나 손주들이 불편해하는 경우가 종종 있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십오 분만 집중해서 보시면 더 이상 사진 폭탄 걱정 없이 오히려 자녀와 손주들에게 우리 엄마 아빠 카톡 정말 잘하시네 칭찬받는 세련된 카카오톡 사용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가족과 더 가까워지는 카카오톡 핵심 비법 세 가지, 사진 깔끔하게 묶어보내기, 마음을 전하는 선물하기, 그리고 나만의 멋진 프로필 꾸미기를 아주 쉽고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자, 첫 번째 비법입니다. 여러 장의 사진을 하나의 말풍선에 담아 깔끔하게 보내는 방법이에요. 이제 사진 폭탄은 안녕입니다. 먼저 사진을 보낼 자녀나 친구의 대화방으로 들어가 보세요. 화면 왼쪽 아래를 보시면 더하기 모양이 보이시죠? 이걸 살짝 눌러주세요. 여러 메뉴가 뜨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에 있는 앨범을 선택합니다. 그럼 내 스마트폰에 저장된 사진들이 쫙 보일 거예요. 이제 보낼 사진들을 하나씩 골라볼까요? 사진 오른쪽 위에 있는 작은 동그라미를 손가락으로 콕콕 눌러서 선택해주세요. 선택된 사진에는 숫자가 표시될 겁니다. 최대 삼십 장까지 한 번에 보낼 수 있어요. 오른쪽 위에 있는 노란색 전송 버튼을 누르면 끝. 이렇게 보내면 여러 장의 사진이 하나의 말풍선 안에 쏙 들어가서 정말 깔끔하죠? 받는 사람도 보기 편하고 사진을 저장하기도 훨씬 쉽답니다. 두 번째 비법은 멀리 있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선물하기 기능입니다. 직접 만나지 못해도 괜찮아요. 카카오톡으로 커피 한 잔, 케이크 한 조각을 선물할 수 있답니다. 자, 이번에는 카카오톡 첫 화면에서 시작해 볼게요. 화면 오른쪽 맨 아래를 보시면 점 세 개가 찍힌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여러 아이콘이 보이는데 중간쯤에 선물하기라고 쓰인 노란색 선물 상자 그림이 보이시죠? 이걸 눌러보세요. 이제 누구에게 선물할지 골라야 해요. 위쪽에 있는 친구 목록에서 선물을 보낼 사람을 선택합니다. 마침 오늘 생일인 친구가 있다면 생일인 친구 목록에서 바로 고를 수도 있어요. 친구를 선택하면 그 친구에게 선물할 수 있는 다양한 상품들이 나옵니다. 커피, 빵, 아이스크림 같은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마음에 드는 선물을 골라 터치합니다. 선물하기 버튼을 누르고 결제 화면이 나오면 안내에 따라 결제를 진행하면 됩니다.
결제 전에 따뜻한 메시지를 담은 카드를 작성할 수도 있어요. 사랑하는 손주 생일에 멋진 케이크 쿠폰을 보내주시거나 고마운 친구에게 잘 지내지? 하는 안부와 함께 커피 한 잔 선물해보세요. 몸은 멀리 있어도 마음은 아주 가깝게 전할 수 있는 정말 좋은 방법이랍니다. 마지막 비법입니다. 카카오톡 프로필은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는 나의 얼굴이자 대문과 같아요. 멋진 사진과 좋아하는 음악으로 나만의 프로필을 꾸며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내 프로필로 들어가 볼까요? 카카오톡 첫 화면 맨 위에 있는 내 이름과 사진을 눌러주세요. 그럼 내 프로필이 크게 보입니다. 화면 아래에 있는 프로필 편집이라는 연필 모양 버튼을 누릅니다. 자, 먼저 내 얼굴인 프로필 사진부터 바꿔볼게요. 동그란 프로필 사진 가운데 있는 카메라 그림을 눌러주세요. 앨범에서 사진 선택을 누르고 내 갤러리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사진을 하나 고릅니다. 최근 여행 가서 찍은 사진이나 활짝 웃는 사진이면 더 좋겠죠? 사진을 고르고 확인을 누르면 프로필 사진이 바뀝니다. 이번엔 내 프로필에 멋진 음악을 깔아볼까요? 프로필 편집 화면에서 음표 모양 아이콘을 찾아 눌러주세요. 돋보기 모양 옆 검색창에 좋아하시는 가수 이름이나 노래 제목을 입력하고 검색합니다. 예를 들어 임영웅 이렇게요. 노래 목록이 나오면 원하는 노래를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면 끝. 모든 편집이 끝났으면 화면 오른쪽 위에 있는 완료 버튼을 꼭 눌러서 저장해주세요. 어떠셨나요? 오늘 저와 함께 세 가지 카카오톡 비법을 배워봤습니다. 첫째, 사진은 깔끔하게 묶어보내기. 둘째, 마음을 전하는 선물하기. 셋째, 나를 뽐내는 프로필 꾸미기. 처음엔 조금 어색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 오늘 배운 대로 한두 번만 직접 해보시면 금방 손에 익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